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너의 아들 너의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너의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너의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시선은요, 아브라함에게 언제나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여서 번제물로 드리기 위해 칼을 들어 이삭의 목을 바로 내려 꽂으려고 하로 바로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손을 붙잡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이 아브라함에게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삭 대신 번제로 드릴 숫양을 이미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모든 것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습니다. 결국 여호와 이레의 이 은혜는요, 하나님의 시선이 이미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우리들의 마음 중심에 항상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든 순간, 그때 그때마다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는요, 너무나도 정확하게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여호와 이레의 이 은혜를요, 이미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저와 여러분이 이 아브라함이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린 이 사건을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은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놀라운 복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확정받게 되어지는데요. 어떤 복인가 하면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너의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너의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정말 큰 복을 주시는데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크게 번성하여서 그 숫자가 하늘의 별과 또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아지게 되는 복이에요. 그리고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대적이 혹시 있다 할지라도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할 것이라고 하는 복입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이요, 아브라함과 같이 이 동일한 복을 누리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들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도 이런 복을 좀 받을 것이라고 작정하면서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하려고 결단하죠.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그 본질적인 이유가 과연 이 복을 받기 위해서일까? 지금 하나님께서 맹세하시면서 약속하신 이 복 받기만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일까? 라고 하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그토록 온전하게 섬기면서 신앙생활을 했던 이유가 결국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해서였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보았던 아브라함의 모습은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온전하게 신앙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겼던 그 본질적인 이유는요, 단순히 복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었음을 우리들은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수풀에 걸린 숫양으로 번제를 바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두 번째 부르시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너의 아들 너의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어떻게 아는가 하면 보면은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이제 내가 아브라함 너에게 쏟아 부어줄 복은 절대로 변함이 없을 것이라고 선언하신 하나님의 맹세이며 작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작정하신 그 이유가 이어집니다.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너의 아들 너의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아브라함에게 가장 소중했던 독자 이삭을 자기 손으로 직접 죽여야 했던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신앙 고백을 물으셨던 거예요. 아브라함아, 지금 너의 앞에 나와 이삭이 있다. 너에게 내가 더 소중하니, 아님 너의 아들 이삭이 더 소중하니 라고 물으셨고, 아브라함은 이 질문의 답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을요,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이해가 안 됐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이해가 안 됐기 때문에 그 이해하는 것을 포기하고 절대 변하지 않을 그 기준을 붙잡은 것인데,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그 기준을 붙잡은 거예요. 이삭도 정말 소중하지만 저에게는 하나님이 더 소중합니다 라는 고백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의 명령이 이해되었기 때문에 했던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아무것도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그저 이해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 고백이 온전했기 때문에 자기를 내려놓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신앙생활을 하는 본질적인 이유였습니다. 십팔 절이에요. 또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 주기로 작정하셨던 이유가 더 나오는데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앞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명령을 이해했기 때문에 순종한 것이 아닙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이해하는 것을 포기하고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종했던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이토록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주인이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신앙생활을 하는 본질적인 이유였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섬겼던 본질적인 이유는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저런 복을 누리기 위해서 그것을 목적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거예요. 너무나 심플하게 하나님께서 자기의 주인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또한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종인 것을 고백했기 때문에, 이 정체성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아브라함은요, 그저 신앙을 고백했던 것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온전한 신앙 고백을 받으시고, 그래, 내가 너의 고백을 잘 받았노라 라고 응답해 주신 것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며 신앙생활을 하는 본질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조금 더 잘 되기 위해서, 나의 건강이 지금 좀 안 좋은데 이 건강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요. 나의 자녀들이 복을 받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지금 내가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혔는데 그 문제들이 좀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만약 이러한 이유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요, 그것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에 더 가깝습니다. 여러분은요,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종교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의 아브라함은요, 종교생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신앙생활을 했던 거예요. 무엇을 목적으로 신앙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는 그 고백으로 살아갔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온전한 신앙생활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유와 목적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좀 분명하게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깊은 묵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레디컬하게 바뀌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작정하시는 그 복을 다 누리며 살아가시고 우리들의 삶의 모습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날마다 영적으로 풍요로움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무엇을 목적으로 해서 무엇을 바라는 마음으로 혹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그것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깁니다 라는 이 놀라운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늘 충만하게 있도록 도와주셔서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 주시는 그 복을 온전하게 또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